동진쎄미켐 진단해 보겠습니다. 지금 동진쎄미켐의 최근 삼 개월 주가 추이가 쭉 나와 있고요. 그래서 구월, 시월, 십일월 추이죠. 그래서 구월 한 달 상당히 뭐 견조한 흐름이었습니다. 그래서 주가 상당히 탄력성 있게 상승 추세를 보였고요. 하지만 시월 들어서는 조금 횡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십일월 들어서 좀 주춤한 흐름이었죠. 그래서 다시 우하향의 흐름을 보이다가 자, 십일월 하순부터는 다시 좀 이제 반등을 좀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내 주가의 이런 방향성이 어떻게 움직일지 다가 탐방 리포트를 보면은 잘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동진쎄미켐은 목표 주가 컨센서스가 안 나와 있죠. 음, 그래서 뭐 미래 실적에 대해서 가늠하기 어려운 경우 자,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를 제시하지 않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를 제시한 리포트가 나오더라도 리포트가 뭐 띄엄띄엄 나오는 경우에 음, 목표 주가 컨센서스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뭐 리포트 자체가 적은 경우에도 컨센서스가 없으니까요. 요점 참조하시고요. 자, 그럼 네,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십일월 들어서 리포트들이 조금 나왔는데, 자, 가장 최근에 요 리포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포트 제목을 보니까 디스카운트 해소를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동진쎄미켐은 어떤 회사냐면은 photoresist, 전해액, 그리고 오엘이디 소재 같은 핵심 반도체 디스플레이 소재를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특히 그 이유브이용 음, photoresist와 미국향 소, 반도체 소재 공급 확대가 중장기 성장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뭐 지배구조 뭐 개선이나 음, 배당 자사주 같은 이런 주주 환원 정책을 강화해서 valuation 재평가가 가능한 구조로 좀 전환 중인 그런 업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거버넌스 개선과 주주 환원 강화로 디스카운트 해소 기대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음, 거버넌스, 그러니까 이제 지배 구조의 그 투명성을 높이고 경영 효율화를 강화하는 조치가 지금 진행 중이고, 그리고 음, 주주 환원, 그러니까 이제 뭐 배당 확대나 자사주 매입 같은 주주 환원 정책도 강화되고 있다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변화는 그동안 시장에서 적용된 디스카운트 요인, 뭐 예를 들면은 뭐 지배 구조의 불확실성이나 낮은 배당 같은 이런 디스카운트 요인을 완화시키고, 그리고 valuation 정상화 계기가 될 수 있다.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두 번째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반도체 소재 중심 성장과 미국 진출이 중장기 실적이라 돼 있죠. 그래서 본업인 반도체 소재 수요가 지속적으로 지금 증가하는 가운데, 자, 미국 현지 생산이나 공급망 진출로 글로벌 고객 확보가 가능해지고 성장성이 강화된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그 미국의 반도체 그 투자 확대에 대한 수혜로 중장기 뭐 실적 기여도가 지금 높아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글로벌 공급망 내 입지가 구조적으로 확대되고 있다. 뭐 그런 의미로 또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네, 아랫단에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거버넌스 개선으로 디스카운트 완화 기대. 음, 저 앞에서 우리 두 줄 요약 부분에 봤었죠. 거버넌스 지배 구조. 그래서 이 동진쎄미켐은 오랜 기간 시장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지적받던 지배구조 문제 개선에 착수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주당 배당금을 육백 원으로 대폭 확대하며 이천이십삼 년 백이십 원 대비 큰 폭으로 증가했다, 증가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 동진 이노캠 분할 후에 취득 자사주의 소각도 검토하여서 주주환원 의지를 강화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너 승계 절차 완료로 소통 부족에 대한 시장 오해가 점진적으로 해소되는 국면이다라는 이야기도 쭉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뭐 피어 동종업계 대비 십이 개월 선행 피이알 이십육 퍼센트 할인 상태인데, 이런 지배구조 거버넌스 개선은 디스카운트 축소의 촉매가 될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소재 중심의 실적 성장이 지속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쭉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삼 분기 실적 기준 반도체 소재 비중이 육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크게 증가하고 있고, 그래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등 주요 고객향 대응력이 강화되며 고부가 제품 중심 전환 중이다라는 이야기도 쭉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좀 길게 볼 때 중장기 성장 동력은 뭔가 보니까 미국 진출과 신제품 관련된 이야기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우리 뭐 두 줄 요약 부분에서 봤지만, 특히 보니까 한 이천육백억 원을 투자한 미국 신노 공장은 음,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양산 예정이고, 고객사의 텍스, 텍사스 라인 가동 본격화 수위가 확실하고 초기 고성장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도 쭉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물산 마틴과 준비 중인 고순도 황산은 미국 내 경쟁사 부족으로 구조적 성장이 기대된다라는 이야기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에이비에프 대체 필름인 디제이비에프, 그리고 고순도 황산 같은 신제품 개발도 착실히 진행 중이고 소재 포트폴리오 다변화로 중장기 투자 매력도 상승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구조 개편으로 마진 정상화 기반도 마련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쭉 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중국 디스플레이 법인 열 곳을 이제 매각하면서 저수익 사업의 비중을 줄이고 있죠. 음. 자, 그리고 발포제 사업 물적 분할은 비주력 부분의 효율화를 통한 마진 개선 효과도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 상세 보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훑어볼 건데요. 그래서 네, 뭐 지배 구조, 이제 거버넌스 개선으로 디스카운트 해소를 노린다라는 이야기 쭉 나오죠. 그래서 앞서서 우리 쭉 봤었고요. 반도체 소재 위주의 실적 성장이 지속되고 있다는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포트 원문을 보면은 동진쎄미켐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이런 자료들이 상당히 잘 나와 있죠. 그래서 뭐 동진쎄미켐 리포트가 그렇게 자주 나오는 업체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이런 리포트는 여러분들 음, 꼭 한번 네, 한번 쭉 한번 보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미래가이드 앱에서 음, 리포트 원문 이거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참조해 보시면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지금까지 동진쎄미켐 살봤습니다.